헉, 뭐야? 와, 이런 곳이 있네.
여기가 올해로 백삼십사 년째 되는 성당이고요. 천구백오십 년대 전쟁이 났을 때 불질러 버렸어요.
네.
그래서 그때 소실이 됐어요. 그리고 구 년 뒤에 천구백오십구 년에 이 건물을 짓는데 수류, 물이 흐르는 곳, 그래서 물수자 흐를 유자, 자갈과 모래를 채취해서 직접 찍어서 만든 건물이 이 건물입니다.
아,
이게 이제 문화재로 어, 등록이 됐는데 이 성당 건물은 타서 문화재가 안 되고 옛날에 천주교 신앙 조상님들이 모였던 터 해서 수류 성당 터가 문화재가 됐습니다.
입구에 제가 들어오다 봤는데 작은 종 모양으로 된 게 있더라고요.
예.
이게 실제로 종이 맞나요?
예, 그 현재 치고 있는 종입니다.
지금도 치고 있는 종이에요.
예, 저게 육이오 때하고 관계되는 거예요.
네네.
비행기에서 떨어뜨리는 폭탄, 탄두 우회입니다. 예, 그 폭탄.
탄두 위의 모양. 네네네. 또 수류성당을 보니까 외관부터 좀 역사와 전통이 또 이야기가 많이 담겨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역시나 또 사무국장님에게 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역시나 좀 이야기가 많이 가득 담겨 있는 장소인 것 같아서 첫 번째로는 우선 가족의 건강을 어, 기도했고요. 두 번째로는 앞으로 가수 생활을 하면서 더욱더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게끔 도와주세요라고 기도했습니다.